여러분, 이것만 하세요. 이것만 하시면 누구나 최소한의 부는 누리고 사실 수 있게 되십니다. 네, 오늘의 영상 꼭 보시고 알려드리는 것만 꼭 하십시오. 분명 여러분이 먼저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네, 며칠 안가 여러분의 삶이 변해가고 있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어제 댓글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어느 무더운 여름날에 식탁에 앉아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붓펜으로 가화만사성이면 만사여인이라 라고 써서 이것을 액자에 넣어 식탁 앞에 두었습니다. 그 액자를 보면서 저희 식구들은 늘 저녁밥을 먹습니다. 이것을 보며 남편은 더욱더 잘하려고 애쓰고 또 딸도 너무나도 잘하고 있어요. 뭐든지 마음먹기 나름인 것 같아요 라는 글이 말입니다. 네, 풍수라는 것은 바로 이것인 거예요. 맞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풍수하면 무슨 대단한 것이고 또 특별한 방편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여러분, 이런 것이 최고의 풍수이고 또 최고의 방편인 거예요. 첫 번째로 여러분, 한마디의 말도 사랑스럽게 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동양학에서는 말은 인간의 모든 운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제가 수도 없는 부자분들과 가난하게 사는 분들을 만나보았는데요. 이들의 말은 정말 많은 차이가 있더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말 속에 상대에 대한 존중과 대우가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정말 여러분의 부를 만드는 최고의 수단인 것입니다. 물론 이는 가족들에게도 그러하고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도 다 그러합니다. 여러분, 항상 한마디의 말도 사랑스럽게 하세요. 네, 상대를 무시하는 말투, 상대를 이기려는 말투, 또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말투는 정말 여러분의 모든 운을 사라지게 만드는 최악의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의외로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내 감정 때문에 배우자에게, 자녀들에게 별것 아닌 일에도 험한 말을 하기도 하고 또 심한 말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자녀들에게도 20세가 넘으면 존대를 하였습니다. 네, 말이 바로 생활 풍수인 거예요. 여러분, 늘 사랑스러운 말투를 가지세요. 그리하면 여러분에게는 행복이 다가오게 되고 이 행복이 어느 순간 여러분의 삶을 번영으로 이끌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항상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세요. 그것이 최고의 풍수입니다. 여러분, 앞서의 분이 식탁에 써놓은 글귀가 바로 마음을 움직이는 글귀인 거예요. 네, 우리는 책을 보며 TV를 보며 좋은 말, 좋은 행동들을 참 많이 봅니다. 맞습니다. 그 순간 분명 여러분들은 그것에 감흥을 느꼈을 것이고 또 저렇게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우리 인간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네, 금방 잊어버린다는 것이죠. 하지만 앞서의 분과 같이 늘 보는 식탁 위에 이런 교훈을 써둔다면 이것을 볼 때마다 생각을 하게 되고 이것은 은연중에 여러분의 무의식에 저장이 되어 여러분의 행동이 나도 모르게 그렇게 변하도록 만들어버린다는 것이죠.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가훈을 크게 써서 집에 걸어두었던 것이고 또 회사들 역시도 사훈을 크게 써서 회사 입구에 걸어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것도 좋습니다. 가족들이 꼭 했으면 싶은 것을 늘 보는 곳에 적어두세요. 네, 어느 순간 분명 가족들이 그렇게 변해가고 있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생활 풍수인 거예요. 세 번째로 여러분 항상 먼저 주려고 하세요. 그래야 얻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든 내가 하기 나름이라고 말이죠. 네, 누구도 내가 하기 나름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 맞습니다. 이것은 운을 만드는 주체가 남이 되느냐 내가 되느냐의 아주 중요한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 운은 항상 내 스스로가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음식점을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내 가게에 오는 손님들에게 더 맛있는 음식을 더 정성스럽게 하나라도 더 드릴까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한다면 그 가게는 손님들이 미어 터질 거예요. 네, 저도 어떻게 하면 항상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내용을 알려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삶을 더 쉽게 더 좋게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를 생각하기에 제 채널이 이렇게 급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늘 대가 없이 먼저 주시려고 하세요. 그리하면 그 몇 배나 되는 것이 언제고 반드시 여러분에게 돌아오게 된다는 것 꼭 명심하십시오. 네 번째로 여러분 집안에 이것만은 꼭 두십시오. 그래야 뭐든 됩니다. 여러분, 집안에 목표를 두지 않은 사람은 절대 큰 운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네, 목표는 바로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에요. 맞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나태해지고 싶고 또 게을러지고 싶어 합니다. 네, 어느 순간 자신의 목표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하여 여러분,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원래의 목표를 어딘가에 꼭 적어두세요. 원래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을 어딘가에 꼭 적어두세요. 그리고 그것을 늘 틈나는 대로 무의식적으로 보십시오. 이는 분명 여러분의 삶의 채찍질이 될 것입니다. 어느 순간 나태해지고 게을러졌다고도 다시금 여러분에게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운은 무조건이에요. 그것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점점 좋아지게 되고 이것이 어느 순간 임계점에 도달하게 되면 폭발하듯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하여 모르는 사람들은 확 변했다라고 느끼게 되지만 사실 누구나 그 이면에는 임계점이 되기 전까지의 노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네, 목표를 눈에 보이는 곳에 두지 않은 사람은 절대 임계점이 되기까지의 이런 노력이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여러분 항상 간절하고 절실하십시오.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것은 간절하고 절실하면 다 이루어집니다. 네, 이는 동양학뿐만 아니라 서양의 성공학에서도 항상 빠지지 않는 단골 메뉴예요. 물론 수많은 성공학 서적에서도 이런 간절함에서 나오는, 이런 절실함에서 나오는 그 정성과 노력에 관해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무시기 전에 딱 10분만 여러분이 그 절실함을 이루고 난 이후의 행복감에 관해 생각해 보세요. 네, 그 모습과 그 생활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여러분의 무의식을 이용하는 가장 효율적인 수단임은 이미 수많은 논문들에서 다 밝혀졌던 이야기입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풍수는 효입니다. 효가 없으면 풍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명당에 묘를 쓰면 그 후손이 번창하고 부귀를 누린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네, 이는 부모님을 편하게 모셔야 내가 잘 되고 내 후손이 잘 된다는 효의 필요성을 말하는 거예요. 하여 우리 동양에서는 조상법을 그렇게나 강조를 하는 것이고 또 이를 천복이라는 하늘의 복에 비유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욕하면서 따라한다라는 말을 하곤 하죠. 네, 자녀들은 여러분을 그대로 따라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부모님을 쉽게 함부로 대하시면 그 자녀들도 반드시 여러분을 그렇게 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아니겠지만 나중에 무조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보험 많이 드시잖아요. 네, 그 귀한 여러분들의 생돈 날려가며 보험들 많이 드시잖아요. 맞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위한 최고의 보험은 바로 여러분이 부모님께 해드리는 그 효인 것입니다. 네, 그것을 보며 여러분의 자녀는 최소한 그 반은 하게 될 것이니까요. 여러분, 늘 부모님의 은혜에 잊지 않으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그만큼 여러분의 노후는 보장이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부지런하세요. 이것이 모든 운의 기본입니다. 여러분, 풍수는 정말 별것 없습니다. 네, 흉당을 명당으로 바꾸는 수단은 무조건이에요. 늘 청소하시고 늘 깨끗이 하시는 것이 제일이라는 것이죠. 맞습니다. 제가 지금껏 들어가 보았던 그 어떠한 부잣집도 이렇지 않았던 집은 없어요. 네, 정말 깨끗하고 정말 단정하고 정말 정갈하더라는 것이죠. 하지만 가난으로 힘들어했던 사람들의 집은 무조건이에요. 정말 앉을 자리도 없는 경우가 허다하였고 또 곰팡이나 더러움은 어느 집에나 있는 아주 보편적인 것이었어요. 물론 냉장고 안에 음식은 저것을 먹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경우도 있었고 말입니다. 여러분, 무조건입니다. 사람이 부지런하면 최소한의 부자는 무조건 된다고 하였습니다. 네, 이것만 하세요. 여러분 모두는 기본적인 부는 다 누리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풍수의 아주 기본에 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